이렇게 하면은 이미지의 왼쪽 위에 끝에 점을 기준으로 해서 main window에 X에 0, Y에 0, X에 0, Y0에 갖다 놓겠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NW로 다시 수정을 했죠. 아까 센터에서 실행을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간단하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 이제 photoimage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거예요. 이제 이미지는 이제 PNG, 확장자 PNG, JPG를 많이 쓰기도 하는데 파이썬에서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하고 파이썬을 이제 실행을 하잖아요. 보통 그렇게 해왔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JPG를 불러오면은 아마 에러가 날 거예요. 만약에 그 불러올 수 있다라고 하면, 파이썬에 불러왔다라고 하면은 JPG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을 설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는 일단 이번 영상에서 PNG를 다뤄볼 거고 JPG를 불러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PNG 이미지를 준비를 해 주시고 저도 일단 이미지 준비를 해야겠죠. 네, 파이썬 photoimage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이미지 몇 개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제가 지난번 파일 할 때도 설명해 드렸지만 이미지 파일이 이 파이썬 스크립트 파일과 동일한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제목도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뭐랄까 untitled 1.py 파일로 현재 이 스크립트가 untitled 1.py 스크립트 이름은 그냥 지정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 파일, 즉 파이썬 파일이 있는 위치에다가 일단 이미지를 저장을 해놨고요. 그 중에 이제 이 이미지 있죠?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네, 이 이미지 한번 불러와서 레이블에 한번 뿌려볼 거예요. 그래서 잘 나오는지도 확인해 볼 거고요. 제 현재 이 이미지는 JPG예요. JPG이기 때문에 PNG로 바꿔줄 겁니다. 이제 PNG로 그럼 어떻게 바꿔줄 거냐 라고 했을 때는 그림판 사용하면 돼요. 윈도우에서 그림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죠. 그래서 그림판을 일단 켜볼게요. 자, 그림판을 이렇게 켰고 이미지를 불러와야겠죠? 열기 눌러서 일단 저는 이름에 한 0038이라는 이미지를 불러왔고, 자, 그래서 0038이라는 저는 그냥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어요. 근데 이미지가 좀 크네요. 네, 이것을 크기를 편집해 주기 위해서 그림판 보면 저는 현재 윈도우가 11이에요. 네, 얼마 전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일단 그림판에서 여기 보면은 크기 조정 및 기울이기라는 메뉴에 어떤 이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크기 조정 및 기울이기 이렇게 떠요. 그래서 픽셀 하면은 가로가 5312, 세로가 2988 이렇게 뜨잖아요. 저는 얘를 일단 1920, 1080으로 해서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크기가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얘를 이제 PNG로 저장을 해야겠죠? 그래서 파일 눌러서 여기 보면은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보면은 PNG 그림이라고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윈도우 11 버전의 그림 파일이라서 이런 게 다 뜰 수도 있는데 윈도우 10 버전은 뭐뭐 .png, 이름 .png 이렇게 저장하시면은 PNG로 아마 바뀌는 걸로 알고 있을 텐데 일단은 계속 진행할게요. 이제 PNG 그림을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새 창이 열리면서 어떻게 해요? 이름을 정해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파이썬 샘플 smple underbar 이미지. 자, 이렇게 해서 PNG 파일 저장을 누릅니다. 자, 저장이 됐겠죠? 나 그림판도 일단 껐게요. 자, 그림판도 끄고. 자, 그래서 이렇게 폴더에 보면은 파이썬 샘플 이미지라고, 그쵸? 해당 폴더에 제가 저장을 했어요. 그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서 그 위치에다가 파이썬 샘플 이미지 그림 파일을, 이미지 파일 저장했습니다. PNG예요. 그래서 오른쪽 눌러서 속성을 누르면은 이미지의, 그쵸? 크기와, 네, 여기 자세히를 보면은, 네, 1920 사진 크기 1920 1080 이렇게 수정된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누를게요. 자, 확인을 누르고 그 다음에 뭘 하냐? 이제 이미지는 이제 준비물은 준비됐어요. 그 다음에 파이썬에서 이미지를 불러와야겠죠? 그래서 tkinter에서 이미지를 불러오는 코드를 작성하면 됩니다. 현재 파이썬 이 스크립트가 있는 위치에 경로는 잡혀 있다라고 생각하고 먼저 photo path 사진 경로라고 해서 이름은 아까 전에 제가 파일 이름을 어떻게 했죠? 여기서 파이썬 샘플 이미지잖아요. 그렇죠? 이름을 다시 복사해서 파이썬 샘플 이미지 .png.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photo path라는 변수에 이 문자열이 할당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photo에다가 tkinter photoimage, tkinter 함수를 여기 쓰는데 여기다가 파일에다가 어떻게 photo. 자, 이렇게 하면은 photo sample image .png를 이제 파일로 이제 등록해서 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photo image를 불러오게 됩니다. 아, photo가 아니라 photo path겠네요. 네.
이렇게 photo path. 네, 그쵸? 그래서 파이썬 sample image.png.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파일에다가 photo path 이 png를 등록하고 파일에 등록하고 그거를 이제 photo라는 변수에다가 어떻게 보면 그 이미지를 어떻게 보면 띄우든가 뭘 하든가 등록시킬 그런 권한을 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레이블에다가 넣을 건데 간단합니다. 레이블은 똑같아요. 레이블에다가 tkinter label 하던 방식 똑같죠? 어디다가 main window에다가 띄울 거다. 그리고 이미지에다가 photo label에 이 이미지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레이블 점 place 그래서 x는 자, place를 하는데 이번엔 비율로 안 하고 그냥 x좌표를 0, y 0 0,0부터 불러올 건데 그 사진을 1920, 1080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geometry도 수정을 해줄게요. 이 크기도 사진 꽉 채울 거니까 1920, 1080인데 뭐 이 크기는 사진 크기보다 커야겠죠. 기본 윈도우 창이. 근데 저는 Y축을 조금 더 여유를 주기 위해서 1280으로 일단 해볼게요. X는 0, Y는 0. 그 다음에 앵커. 앵커 값에 따라서 기준점이 달라져요. 그래서 tkinter에서 place method를 이제 place 이거 쓰잖아요. 사용할 때 X와 Y 좌표는 뭐냐? 여기서 제가 앵커 우리 평소에 많이 한 tkinter center center로 하면은 이미지 중심 좌표로 해서 x는 0, y는 0, 0,0으로 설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미지를 중심축을 이미지의 가운데예요. 그 가운데를 중심으로 잡고 걔를 main window에 0,0으로 맞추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그 그린 사진이 왼쪽 위로 딱 쏠리겠죠. 왜? 앵커에서 tkinter center 하면 이미지의 중심, 이미지 딱 가운데를 중심점으로 하겠다. 근데 그 중심점을 기준으로 x는 0, y는 0에 위치하겠다. main window에 x는 0, y는 0이에요. 여기서 x는 y는 0이. 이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원본 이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뭐 같이 보여드리면 되겠죠? 우리가 띄울 이미지의 원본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나오죠. 좀 비교하기 위해서 크기를 좀 줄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미지에 보면 이 중간이, 이미지의 중간이 어떻게 보면 이거를 0,0에다 갖다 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미지의 이 왼쪽 끝을 중심으로 중점을 할 거다. 얘를 0,0, 0,0으로 갖다 놓을 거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다가 NW를 사용하면은 이미지의 왼쪽 모서리가 X좌표, Y좌표에 위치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앵커에서 tkinter.center로 했을 때는 그 이미지의 중심 좌표를 기준으로 하겠다. 앵커에다 tkinter.nw, 이게 north west일 거예요. 북서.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의 왼쪽 위에 끝에 점을 기준으로 해서 X main window에 X의 0, 0, Y의 0, X의 0, Y0에 갖다 놓겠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NW로 다시 수정을 했죠. 아까 센터에서 실행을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한다. 파이썬 tkinter를 사용하면서 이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 중요한 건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걸 뭐 무조건 외운다 라기보다는 사용하면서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하고 대신에 좀 몇 번 해보셔야겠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tkinter에서 이미지를 불러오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뭐 또 수정한다라고 하면은, 뭐 바꿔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photo image의 photo path 이렇게 있잖아, 파일. 얘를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겠죠? 자, 이거를 주석 처리해서 실행을 해보면 잘 불러오죠? 그죠? 이거를 보기 좋게 그냥 변수로 만든 거고, 그래서 photoimage 함수를 통해서, 그쵸? 내가 이 파일을, 그쵸? 이 스크립트 파일 동일한 위치에 놓고 그 다음에 photoimage 함수를 통해서 파일을, 그쵸? 여기다 변수를 통해서 이렇게 넣어서 파일 넣으면은, 그쵸? 할당하면은 내가 입력한 이름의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다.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이미지 불러오는 건. 그래서 레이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앵커를 사용해서, 그쵸? 앵커에서 이미지의 tkinter.nw, 즉 다시 설명드리지만 이미지의 중심점이니까 이미지의 기준점이에요. 이미지의 기준점을 왼쪽 위쪽으로 놓겠다. 그거를 Main window, 그쵸? Main window라는 거는 어디에요? 여기죠? 그쵸? 우리 그 창에, 윈도우 창에 x는 0, y는 0에다 갖다 놔라. 이 말입니다. 센터 하면 당연히 이미지의 가운데 지점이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고. 네, 이렇게 해서 파이썬에서 이미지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해봤고요.